봐봐, 다각형. 우리 다각형은 초등학교 때도 배웠지? 오십팔 페이지. 다각형의 뜻이 뭐냐면 얘들아, 다각형인데 여기 앞에는 여러 개의 각이 있다고 생각해도 돼. 이해할 때는. 근데 우리가 약속하기로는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이어야 돼요. 다각형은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평면 도형. 그러면 선분은 얘들아 두 점을 곧게 이은 걸 우리가 선분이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 얘는 선분이야?
아니,
안 되죠? 곡선이 있으면 안 돼. 그래서 다각형은 선분으로만 둘러싸여 있어야 돼. 곡선이 있으면 안 되고. 그러면 원은 다각형일까?
아니,
아니겠죠? 그러면 반원은 하나는 선분인데 하나는 선분이 아니지? 얘네는 다각형이 아니야. 그러면 요거는 선분 네 개가 있는데 둘러싸여 있어? 여기 뻥 뚫려 있지? 그러면 안 돼. 빈틈 없이 둘러싸여 있어야지만 다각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해돼? 어. 그래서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이어야 다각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다각형을 하나 그려볼 건데, 우리 책에서는 오각형 이렇게 다 있는 거야. 해도 얘도 둘러싸여 있지? 그래서 얘도 평면 도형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지금 각도 지금 하나 표시하고 있거든? 원래 이렇게 있어. 이거 변이 몇 개야? 다섯 개지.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평면 도형의 다각형인데 얘도 선분이 몇 개? 다섯 개로 둘러싸여 있죠. 그래서 다각형 맞아? 맞지? 그럼 이 둘러싸고 있는 선분을 우리가 뭐라고 불러? 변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래서 얘는 변이 몇 개?
다섯,
다섯 개. 그러면 두 변이 이루고 있는 요 각 있지? 얘 우리가 뭐라고 할 거냐면 안쪽에 있는 각이라서 내각이라고 할 거예요. 안 내자를 써서 내각. 그럼 밖에 있는 외곽도 있겠지? 외곽은 어떻게 찾냐면 잘 봐.
각을 이루는 두 변 중에 한 변을 연장해. 그런 다음 요 연장한 애랑 한 변 있죠? 요게 이루고 있는 각, 이게 외각이야. 그러면 요거 외각 하나만 구할 수 있을까? 하나가 더 있겠지? 반대편. 이거 연장했는데 이번에는 얘를 연장해도 변과 연장한 선분이 이루고 있는 외각이 있겠죠? 어. 그럼 요 외각 둘의 크기는 어떻겠어?
같아요.
음. 왜냐면 지금 요렇게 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이거 무슨 각이야?
꼭지가
맞꼭지각이니까 항상 각의 크기가 같은 거지? 어. 그래서 외각은 한 내각에 대한 외각은 두 개야. 근데 얘네 둘의 크기는 어떻다? 같다. 그리고 내각과 외각의 크기를 더하면 몇 도야?
팔십
음. 한 내각과 그 외각, 한 외각. 얘에 대한 외각이라고 할 거예요. 각의 크기를 합하면 항상 백팔십 도가 되겠지? 이렇게 둘이 더하면 백팔십 도니까. 돼요? 그래서 내각과 외각, 변, 각까지 알아봤고, 그 다음 변과 변이 만나는 교점. 이거 우리 뭐라고 해? 변과 변이 만나서 생기는 교점. 얘는 우리가 꼭지점이라고 부르죠? 어, 새로운 거 아니야. 이미 알고 있는 거 한번 정리하는 거야. 그래서 용어를 한번 같이 봤고요. 그러면 우리가 다각형의 이름을 정해줄 땐 변의 개수 또는 각의 개수를 가지고 정해줄 거거든? 그래서 얘는 지금 몇 개야? 변이 다섯 개죠? 그래서 얘는 몇 각형?
오각형
오각형. 여기서 오는 한글로 써줘야 돼, 얘들아. 오각형이라고 하면 다 틀렸다고 오답 처리할 거야. 알았죠? 한, 항상 한글로 써줘야 돼요. 그래서 변의 개수에 따라서 오각형. 변이 네 개면 사각형, 세 개면 삼각형, 변이 일곱 개면 칠각형.
칠
얘도 그냥 이렇게 글, 한글로 칠각형 이라고 써주면 돼. 돼요? 응. 그럼 이 중에서 정다각형을 알아볼 거야, 얘들아. 다각형 중에서 정다각형. 다각형의 종류겠죠, 얘도. 맨 앞에 정이라는 글자만 붙어있고 뒤에 다각형은 똑같잖아. 그래서 얘도 일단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평면 도형이에요. 그 중에서 맨 앞에 정자가 붙었잖아. 그래서 얘 조건은 변의 길이도 모두 같고 각의 크기도 모두 같아야 돼. 내각의 크기가 각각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거 좀 간추려 쓰려고 이렇게 쓴 건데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다각형, 그게 정다각형이야. 그래서 우리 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같다고 되어 있고 세 내각의 크기도 육십 도로 똑같죠? 그래서 얘 뭐라고 불러?
정삼각형.
어, 우리 다각형 이름 붙일 때 요 앞에 요 글씨를 변의 개수로 바꾼다 그랬지? 그래서 얘도 똑같아. 정 몇 각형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얘는 변이 세 개고 세 변의 길이도 같고 세 내각의 크기도 모두 같으니까 뭐야? 정 삼각형. 얘도 한글로. 그럼 쭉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 정육각형도 있겠죠? 그래서 얘도 여섯 개의 변의 길이가 다 같아야 되고 여섯 개의 내각의 크기도 모두 어때? 다 같은 거지? 얘도 뭐라고 불러? 정육각형. 이런 식으로 무수히 많이 그려줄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다 그랬지, 얘들아. 그러면 외각의 크기는? 내각과 외각을 더하면 무조건 몇 도야?
팔,
백팔십 도라 그랬지? 그러면 내각이 다 똑같아. 그러면 그 각마다 외각의 크기도 다 어때?
같아요.
똑같겠죠? 어. 그래서 내각의 크기가 같다는 건 외각의 크기도 모두 똑같다는 거야. 돼요? 이 성질을 가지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여기 밑에 있는 문제는 너희가 각자 풀어도 될 것 같아. 여기 너무 쉬워서 오른쪽으로 넘어갈게. 오십구 쪽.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 여기서 일단 대각선의 뜻을 알아야 되거든요. 대각선. 대각선이 뭐냐면 이웃하지 않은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이야. 봐봐. 볼게요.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얘는 몇 각형인지 몰라? N각형이라고 할게요. 표를 한번 그려줘.
이 표는 얘들아 외워야 되는데 일단 이해를 하고 외우는 게 좋겠죠. 맨 위에 칸에 써있는 게 꼭지점의 개수. 그 다음은 한 꼭지점에서 그은 대각선의 개수. 이렇게 쓸게 간단히. 그 다음 그냥 대각선의 개수인데요. 얘는 그릴 수 있는 모든 대각선의 총 개수라고 보면 돼. 알겠죠? 그래서 이걸 해볼게. 일단 이웃하지 않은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 요게 대각선이라 그랬지. 그럼 일단 삼각형 꼭지점의 개수 몇 개예요? 한 칸 채우면 어 꼭지점 세 개야.
세 개,
그럼 얘는 이 꼭지점에서 이웃하지 않은, 우리 수학에서 이웃한다고 하는 건 뭐야? 바로 옆에 붙어있는 게 이웃한다 그랬죠? 옆집, 이웃집 생각하면 돼. 그래서 여기에서 대각선을 그을 건데 얘 바로 옆집은 그을 수 없네? 또 왼쪽, 오른쪽, 양쪽은 다 그을 수 없지? 그럼 얘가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을 그을 수 있는 꼭지점 남아있어?
안,
안 되죠? 그래서 얘는 한 꼭지점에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몇 개?
영,
영 개인 거죠. 맞아? 얘는 우리가 어떻게 세워볼 거냐면 꼭지점이 몇 개였어?
세 개,
세 개에서 왼쪽, 오른쪽, 나 자기 자신에도 그을 수 없는 거지? 그래서 몇 개를 빼?
세 개,
응. 삼에서 삼을 뺐더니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 영 개예요. 돼요? 그러면 대각선의 총 개수 볼게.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 없어. 그럼 여기서 그을 수 있는 것도 없지? 여기서 그을 수 있는 것도 없지? 종원아 여기 봐줘. 그러면 얘는 전체 그을 수 있는 총 개수 몇 개야? 영 개예요.
영 개,
그래서 얘는 또 우리가 어떻게 쓸 거냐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개수 있지? 거기다가 세 개의 꼭지점이 있는 거지? 그럼 한 꼭지점에서 영 개씩 세 개의 꼭지점에 그을 거야. 근데 여기다가 우리 이로 나눠줄 거거든요. 근데 왜 이로 나누는지는 다음 칸에서 설명해 줄게. 일단 한 꼭지점의 개수 곱하기 꼭지점의 개수 반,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한다고? 이로 나눠요. 나눠가지고 몇 개?
영,
응, 영 개. 그냥 초록색으로 하자.
얘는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 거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볼게. 그럼 삼각형은 꼭지점에서 대각선 그을 수가 없고요. 사각형 꼭지점 몇 개야?
네 개,
네 개,
어, 꼭지점이 네 개예요. 사각형이라서. 그럼 얘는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한 꼭지점에서 왼쪽, 오른쪽 빼고 남은 하나에 그을 수 있는 거지? 어, 그래서 얘도 식으로 써보면 어떻게 돼?
사,
삼에서, 아, 사에서 꼭지점이 네 개니까 사 마이너스 삼인 거지?
사,
그래서 몇 개씩?
한 개,
한 개,
한 개. 그래서 얘는 한 개가 나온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도 한 개, 여기서도 한 개, 여기서도 한 개, 여기서도 한 개 그을 수 있지? 그럼 봐봐. 대각선의 총 개수를 볼 건데 한 꼭지점에서 한 개씩 몇 개의 꼭지점?
네 개,
네 개,
네 개의 꼭지점. 근데 방금 봤어? 여기서도 요, 이쪽으로 하나 그었잖아. 근데 반대편 꼭지점에서 또 얘 쪽으로 하나 긋는 거지? 왔다 갔다 어때? 겹쳐지지? 그럼 이거 하나, 둘, 두 개라고 세?
응,
아니죠? 그래서 두 번씩 겹쳐지잖아. 그래서 겹쳐지는 이로 나누는 거예요. 이해돼? 그래서 이로 나눈 거야. 나눠주면 몇 개야?
두 개,
두 개가 되겠죠? 그럼 얘도 해볼게. 한 꼭지점에서 왼쪽, 오른쪽 자기 자신 세 개를 빼고 몇 개 그을 수 있어? 두 개 그을 수 있는 거지?
두 개,
그러면 꼭지점의 개수는 다섯 개인데 다섯 개에서 자기 자신 왼쪽, 오른쪽 세 개를 빼는 거죠? 그래서 몇 개?
두 개,
응, 두 개. 그럼 대각선의 총 개수 두 개씩 꼭지점이 몇 개?
다섯,
다섯 개. 근데 왔다 갔다 중복되죠? 이로 나누는 거야. 그럼 몇 개?
다섯,
다섯 개. 그럼 육각형 꼭지점 몇 개?
여섯,
여섯 개. 한 꼭지점에서 여기서 얘, 얘 없애고 하나, 둘, 셋, 세 개 그을 수 있는 거죠? 그럼 얘도 어떻게 써? 육에서 얼마 빼?
삼,
삼. 그래서 몇 개?
세 개,
세 개,
세 개. 그럼 세 개씩 여섯 개의 꼭지점이 있는 거고 이것도 왔다 갔다 중복되겠지? 맞아요? 양 끝점에서 한 번씩 그으니까 이로 나눠. 그럼 몇 개?
사,
아홉 개. 근데 여기서 얘는 그냥 쭉 다 그어놓고 여기까지도 세어볼 수 있거든? 근데 여기서부터는 다 그어보잖아? 너희 세다가 헷갈려. 그래서 여기도 한 번 더 있다. 그래서 이 공식으로 기억해줄 거야. 그럼 공식을 이제 채워봐야겠죠? N각형이야 얘들아. N각형. 그럼 꼭지점 몇 개?
N,
네 개,
N개.
그러면 한 꼭지점에서 n개씩 얼마를 빼야 돼?
삼,
어. 왼쪽, 오른쪽, 자기 자신 빼는 거죠. 그러면 얘는 엔 마이너스 삼 개가 되는 거고, 돼요? 그럼 여기 엔 마이너스 삼 개씩 얼마 곱해?
N,
응. n개의 꼭지점의 개수 곱해주는 거지? 그리고 이로 나누는 거야. 그래서 우리 분자를 보기 좋게 써줄게요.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삼이라고 쓸게. 그래서 이게 대각선의 총 개수를 구하는 공식인 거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만 기억해주면 돼. n각형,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꼭지점의 개수, 모든 꼭지점에서 그은 대각선의 총 개수. 요거 공식 두 개 기억해줘야 돼요. 다각형 단원에서 공식이 많이 나오거든? 저거 꼭 기억해주기. 그러면 필수 문제 삼 번 볼게요. 필수 문제 삼 번. 다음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시오 했어. 일 번 무슨 각형? 팔각형이네. 그리고 문제에서 얘들아 대각선의 개수 구하라고 했잖아. 한 꼭지점 이런 말이 없지? 그냥 대각선의 개수 구하라는 건 총 개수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공식 써볼까? 팔각형이니까 n이 팔인 거지? 그때 대각선의 총 개수 구하는 공식 요걸 이로 나누라 그랬어. 대입하면 팔 곱하기 팔 빼기 삼을 이로 나누는 거죠? 잘 봐 얘들아, 여기서 팔 곱하기 오 이렇게 써주고 계산하고 이로 나눠도 되는데 선생님은 그냥 여기서 어차피 곱셈이잖아? 미리 약분해줘도 돼. 이렇게. 돼요? 둘 중 하나는 짝수가 나올 거거든? 얘가 짝수면 얘가 홀수, 얘가 홀수면 얘가 짝수가 나올 거예요. 삼을 빼니까 짝수끼리 이를 나눠줘. 그럼 얘는 몇 개? 대각선의 개수가 이십 개 써주면 되겠지? 그죠? 그러면 이 번은 n이 구, 삼 번은 n이 십일인 거지? 이건 안 해봐도 될 것 같고, 어, 삼 다시 이 번 볼게요. 얘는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었을 때 만들어지는 삼각형 개수가 열 개래요. 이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 구하래.
그럼 일단 얘가 어떤 다각형인지 구해야 되겠지? 그럼 봐봐. 우리 이거는 안 배웠거든? 근데 규칙을 직접 알아볼 거야. 삼각형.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없지? 얘는 삼각형인데 삼각형 몇 개 만들어져? 한 개 만들어지지? 그 다음 사각형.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으랬어. 한 꼭지점에서 긋는 거예요. 그었을 때 생기는 삼각형 몇 개야?
두 개,
응. 사각형인데 두 개 생기네. 하나만 더 확인해 볼게. 준영이 졸린 거 아니지?
아, 네.
여기 한 꼭지점에서 얘 오각형이야. 대각선 그으면 이렇게 그어지지? 삼각형 몇 개 생겨?
세 개,
하나만 더 해볼게. 육각형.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 그었을 때 몇 개 생겨?
네 개,
네 개,
네 개. 그럼 얘네 규칙을 볼까? 삼 빼기 뭐예요? 이.
이,
이,
얘는 사 빼기 이.
이, 오,
얘는? 얘는?
육 빼기
그럼 얘들아, n각형일 때 어떻게 돼?
N, N 빼기 이,
N 마이너스 이,
엔 마이너스 이, n 빼기 이 개가 되겠죠? 이걸 찾아낸 거야. 이게 몇 개래?
일,
어, 그 삼각형의 개수가 열 개래. 그럼 엔 마이너스 이가 십이니까 n이 얼마예요? 십이. 그럼 얘 몇 각형?
십이가
십이각형인데 십이각형의 뭘 구하라는 거야? 대각선의 개수 구하래요. 그러면 대각선의 개수는 총 개수 물어보는 거지? 십이각형이니까 n이 십이야. 요거 그대로 쓰면 되죠? 대각선 총 개수 십이 곱하기 십이 빼기 삼을 나누는 거죠? 이로? 그러면 여기 육 곱하기 분의 그럼 몇 개?
오십사.
응.
오십사 개.
오십사 개. 이렇게 찾아주면 돼. 어렵지 않죠? 어, 공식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 쉽게 풀 수 있어요. 어, 삼, 필수 문제 삼 번에 이 번, 삼 번이랑 삼 다시 일 번 한번 해봐. 좀 칠판 좀 지울게.